자, 시청자 여러분, 일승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십구일 열두 시 이십삼 분인데요. 에, 아까 전에 이제 전략적으로 분할 매도를 하기 위한 매도 타점을 보내드렸고 살짝 터치를 했고요. 어, 비중을 조금 털었다. 에, 더 위에서 매도할 거 그 비중들은 여전히 건재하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다 털 거 아니다라는 부분입니다. 일단 지금 일승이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예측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일승에 딱히 뉴스가 붙인 게 없죠. 뉴스가 박힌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세력주에 대해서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일 번 수급, 이 번 자리, 삼 번 재료해가지고 삼 플러스 일의 형태로 지금 나오는 게 아니라 일단 예측될 수 있는 두 가지의 재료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차트적인 부분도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되니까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이렇게 팔월 십이일 날 올려드렸었고 그 뒤로 영상을 따로 준비를 안 했는데 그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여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잠깐 보시면요. 비빔면도 아니지만 계속 비벼야 된다. 뭐를?
아니지만 그래도 잘 비벼야 된다라고 했던 부분이 오천 원이라고 하고 있는 이 호가가 오 원 단위에서 십 원 단위로 바뀌는 구간이니까 오 원의 호가가 두 개가 합쳐져야지 이 십 원 단위 호가 한 개로 합쳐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세력 입장에서는 물량을 확보를 더 해야겠죠. 차익 실현을 더 내가지고 돈도 좀 벌어놔야지 얘네가 나중에 오천 원 위에 있는 그 두꺼운 호가들을 잡아먹으면서 올려줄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오천 원대에서 계속 비벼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열심히 잘 비벼주다가 이제 돌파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타점적인 부분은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시청자분들에게 보내드렸다는 부분인데, 뭐냐면 매수, 매도, 매도 해가지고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다루는 일승 같은 종목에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 메시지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무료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지 않는다면 제 채널이 클 수가 없거든요. 예, 조그맣게 제가 보내드리는 작은 뇌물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부담 가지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일단 지금 오늘 일승에 붙은 두 가지 예상되는 자료, 재료는 무엇일까라고 했었을 때 첫 번째는 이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과 약속한 에너지 이제 천억 달러 구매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는 엘엔지다라고 했던 내용이 팔월 십구일 오늘이죠. 열한 시 십오 분쯤에 한 시간 전쯤에 나왔습니다. 어, 한 시간 전쯤에 나왔다라고 했을 때 분봉으로 본다 그러면은 대충 열한 시, 지금 열두 시 이십오 분이니까 열한 시 반 이때쯤부터 움직인 거 보니까 사실 전뉴스가 뭐 영향이 없진 않다, 영향이, 영향이 있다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미국의 엘엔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도 수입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추가적으로 더 어, 수입을 한다라는 부분이 장기 구매 체결을 하겠다라는 부분이 언급이 되면서 그 부분도 지금 일승이 엘엔지잖아요. 조선 엘엔지도 있지만 엘엔지가 엘엔지, 엘엔지 선으로 이제 엮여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그래서 더 움직인 것 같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전략적으로 봤을 때 한국이랑 미국이랑 한미 정상회담이 있다고 저희 아시죠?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이재명 대통령이 방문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필라 조선소라고 해가지고 방문을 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O냐 X냐 세모였는데 이제 O로 방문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필라델 그 조선소가 어디냐라고 했었을 때 여기거든요. 여기가 보시면은 워싱턴이랑 좀 가깝잖아요. 그래서 갈 수 있다 없다라고 봤을 때 오라고 나왔으니까 조금 더 확실적으로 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필라 조선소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십사 년도 유월 달에 한화오션이 일억 달러 주고 인수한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 그 마스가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관세 협상했을 때 카드로 갖고 왔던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워싱턴의 사무소를 추진하겠다라는 내용도 지금 뉴스가 어, 어저께 저녁에 나왔습니다. 천오백억 원의 동, 조선 동맹 가속을 하기 위해서 거점을 만들겠다, 이제 그런 느낌으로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아마 네, 대한조선부터 시작해서 일승까지 움직인 게 아닐까라는 부분인데, 일승은 아까 움직였고, 아니지, 대한조선은 아까 움직이고 일승이 뒤늦게 움직였다는 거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단독 뉴스 엘엔지를 수입을 더하겠다, 이제 그 부분이었던 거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주가가 어느 구간을 비비고 나서 그 다음에 돌파가 나온다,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지지선과 저항선, 그리고 주, 특정 주가의 어떤 가격적인 부분들을 물량을 뺏어오기 위해서 움직이고 비비고 있는 거를 보여줬다. 그 뭡니까? 세력이 물량을 확보하려고 하기 위했다라는 부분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항상 매수 매도를 진행하는 것들은 수익을 많이 내고 있는데, 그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지지와 저항이 명확하고 뉴스를 갖다 붙였을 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주체가 되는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이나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영상이나 그리고 제가 선택하는 종목들, 세력주 그런 부분들이 마음에 드시니까 구십 일 만에 천백 명이나 되시는 분들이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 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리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주봉입니다. 지금 현재 자리가 사실 얘가 종가가 만약에 지금 현재가 오천육백오십 원 이상에서 만약에 오천칠백 원대에서 만약에 끝난다 그러면 아, 그럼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 같긴 한데요. 일단 그래도 오천오백 원대 위에서만 좀 마무리 해주자. 이제 그게 제 욕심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지금 오천 원이라고 하는, 하는 그런 round figure 구간에서 물량을 뺏기 위해서 여기서 열심히 비벼줬던 이런 거래량들이 지금 이제 위에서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얘가 일승적인 부분이 아까 전에 두 개 봤던 것 중에 엘엔지 관련된 내용이었으면 이제 오늘 그게 해먹을 수 있는 재료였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만약에 추가적인 슈팅이 나오려고 그런다면 이제 조선 쪽 관련된 내용으로 같이 엮어가지고 같이 올라가게 돼야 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렇게 된다 그러면 지금 이게 주봉이라 그랬으니까 이십오 일이면은 이제 이번 주 이거 봉 끝나는 것도 좀 괜찮게 끝나고 그 다음 주 봉이 이제 제대로 된 요런 봉들이 나오게 되겠죠. 그렇게 됐을 때가 저희가 매도를 전량으로 할지 아니면 분할로 할지, 전고점 돌파 신고가까지 볼 수 있을지 그거는 욕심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일단은 일승이 가지고 오는 재료와 그리고 얘가 만들어가는 종가 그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점을 괜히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 보내셔야 되고요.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오천육백 원에 사셔가지고 오천구백 원에 판 다음에 난 이걸로 만족해 라고 하신다 그러면 타점 받으실 필요가 없죠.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런 부분들을 다 뉴스로 일일이 확인하실 수도 없고요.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에다 일일이 저 선을 그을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냥 타점 문자로 보내드리면 그냥 딱 거기다가 음 수급대장이 이 정도에서 판다고 하니까 나도 이 정도에서 그냥 좀 팔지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시면 된다. 그래서 편하다라고 부담 가지지 필요가 없다. 이제 그런 부분입니다. 저한테 좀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느끼신다 그러면은 영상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 좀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부승 같은 경우에 지금 종가가 어디서 끝날지 지금 열두 시 삼십 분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위에 오천오백구십 원 위에서 끝난다? 아, 그것도 욕심이고, 오천오백 원 위에서만 끝난다 그러면 thank you고, 만약에 그 밑에서 끝난다고 하더라도 얘가 이제 그 다 털어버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만약에 다 털어버렸다라고 하더라도 얘는 뭐 유통비율이 이십오 퍼센트짜리 품절주니까 그래도 뭐 기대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보고 있는 그 영상에서 만약에 지금 얘가 어, 오천팔백 원이 오늘의 고가거든요. 여기를 넘어섰다 그러면 조금 더 털었을 겁니다. 그거 참고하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